어떤 상황이 이렇게 벌어지면 그 전체적인 상황이 뭔지를 먼저 이해해야 돼요. 근데 brain에서 가장 중요한 거 원래 그려줄게요. 자, 이게 brain이 있다면, 자, 이게 brain 합시다. 우리가 지금까지 배운 brain은 이런 거예요. 이 피라미드 세포가 있다는 거예요. 네, 이렇게 배운 거예요. 그래서 야들이 연결이 돼갖고 신경회로를 만든다. 네, 야들이 몇 개 있느냐 하면 대략 천억 개 정도 있다. 대뇌피질에. 그 주로 이야기 피라미드 세포예요. 이 피라미드 세포는 십분의 일밖에 없어요. 여기에 열 배 많은 세포들이 이렇게 포진하고 있어요. 아시겠어요? 열 배 많은 세포. 이걸 이제 그냥 glia라 그래요. 네, glia 세포라 그래요. glia 세포는 한 서너 종류가 있는데 오늘 이제 그 메인으로 할 건데, 첫 번째 oligodendrocyte, 그 다음에 microglia, 그 다음에 astrocyte, 요 세 가지만 정확하게 하시면 돼요. 근데 이 glia 세포 숫자가, attention, 이, 이 피라미드 세포의 열 배가 많은 거예요. 아시겠어요? 근데 보통 neuroscience는 이 열 배 많은 glia 세포에 대해서는 어, 고급 과정 내놓고 별로 이야기를 하지 않아요. 근데 이 glia 세포가 전면적으로 등장할 때는 언제냐면 그 brain하고 뇌하고 면역계를 이야기할 때 야들이 전면으로 등장해요. 그 다음에 이제 무슨 이야기냐면 우리는 지금까지 이 brain을 이렇게 볼 때 어, 피라미드 뉴런 중심으로 봤다는 말은 뭐냐 하면 군대를 보는데 장교들만 받는 거예요. 아시겠어요? 자, 그래 놔놓고 우리가 우리나라, 우리나라 군대가 어떻다는 걸 알고 있다고 지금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. 얼마나 황당해요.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? 우리나라 오십만 대군이 있다면 그 중에 장교는 십분의 일 정도밖에 안 될 건데, 지금 우리가 그동안에 brain science라고 배웠던 사이언스는 이 장교밖에 이야기를 안 한 거예요. 아시겠어요? 근데 그거에 열 배 많은 사병이 있는데, 예, 이등병, 상등병, 병장 이런 이 사병들이 있는데 야들은 뭘 하는지 그냥 덤으로 이렇게 덮어뒀다는 거예요. 그래서 고, 그래서 brain을 안다는 거는 지금까지는 뉴런이었는데 요즘 경향은 이쪽에는 glia 세포, 이 전체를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. 또 한 가지, 그 피라미드 뉴런은 어, 태어나면서부터 어, 숫자가 태어나서 가장 많고 계속 줄어든다 그랬잖아요. 이쪽 glia 세포를 공부해보면 microglia 같은 경우는 proliferation이 일어나요. 증식이 세포 내 이 brain 안에서 상황에 따라서는 그냥 열 배 이상 증식이 일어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자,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. 어, 바다에 여름 되면 해파리가 증식하잖아요. 그 사진을 보면 정확히 그 느낌이요. 여러분들 저 이렇게 여름에 그 어장에 뭐 이렇게 안 좋을 때 보면 어장에 그냥 고기는 몇 마리 없고 전부 다 해파리로 뒤덮인 걸 본 적 있죠? 그 이미지 꼭 기억하세요. 우리 brain이 그렇게 됐다는 거예요. 언제? 이 안에 염증 반응이 일어나면. 예. 그걸 그냥 glo, glio, gliosis 뭐 그렇게 부르는데 뇌교정, 교증이라 그러는데 예. 그래서 우리가 아는 알츠하이머, 파킨슨, 그 다음에 루게릭병, 그 다음에 다발성 경화증, 이 전부 다가 그 예외 없이 이쪽에 glia 세포들하고 링크되어 있어요. 예. 그래서 우-, 더 나아가 우리 정신작용도 glia 세포를 모르고는 이제 실체를 못 봐요. 그래서 어떤 상황이 벌어지느냐 하면, 지금 이제, 어, 원래는 그런 강의를 많이 했는데, 우리가 지금까지 생각했던 기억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지금 거의 판이 뒤집어지고 있어요. 좀 심하게 이야기하면 기억이라는 현상 없다 이렇게까지 이야기해도 될 정도로 황당하게 나오고 있다고요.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있던 여러 가지 정신작용들 있잖아요. 느낌이라든지 감정이라든지 기억이라든지 지각이라든지 이런 것도 어, 최근 neuroscience에서는 이 전체를 의심의 눈으로 다시 보고 있어요. 아시겠어요? 우리는 지금 잘못된 어떤 착각 속에, 그러니까 장교들만 있는 군대를 갖고 우리나라 군대로 생각해갖고 만들어진 그런 개념 속에 있다 생각하면 돼요.